그래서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찌리리고 맛보도 응? 이제부터 레어 나올 때 스테스. 어쨌든 이건 아이템 테 타부라고 오 본물 음번 이엑스. 아, 푸푼이다. 푸푼이다. 이로치가 또 나왔어. 괜찮아. 중복도 나오는 법이야 원래. 실콘 이엑스 테라스탈이네. 이건 아니고 가비루사 바라카스 리오르 디오 디우 우 디로우 로우 잠반모. 어쨌든 다음 거의 끝나가. 빠모 코다이돈 이엑스. 오! 이 라플레시아 야도란 네이 네이토 찌리버 찌리퍼 비크 스라크 맛보더니 이렇게 끝났고. 야! 아, 여기 보면 아, 미유 이엑스까지 있네. 혹시 이거 사기 아니? 오, 오. 아, 미대한 언니. 뭔가 신기하게 나왔습니다. 고대. 고대라면서. 어쨌든. 응, 푸푼이라.
아, 어쨌든 특이한 위대한 언니가 나와서 야! 어, 중복 나왔다. <gasps> 드래곤 유치 새로운 거 나왔구나. 이 파워잼 나올 수 있었는데. 미라이돈 미우? 아, 미우가 있었네. 음, 잠깐만. 그럼 이때까지 나는 이 팩만 한, 한 구세드 사면 됐지. 왜 진작에 딴 카드를 샀지? 그것밖에 없었으니까. 아, 어쨌든 여기 보면, 와, 유티도 있어. 어, 미래도. 유, 아, 이렇게, 아, 흑자몽 테라스 이엑스 있었구나. 여러분들은 용돈 많이 모으고, 어, 어, 그래가지고 이 팩을 많이 사가지고 꼭 흑자몽 이엑스를 얻어보세요. 만약 못한다면 딴, 딴 거를 도전해도 됩니다. 이거 뭐야? 그런데, 그런데 이상. 음, 아, 예. 오, 꽤 많은 시리즈가 출시됐구나. 꽤 많은데 시리즈가? 오늘은 이렇게 잘했으니 댓글로도 달아서 미-, 저한테 미션을 줘도 되니 다들 실패한다 해도 저는 계속 도전할 겁니다. 다들 빠이빠이.